감독님, 이 시리즈는 김정환 작가의 소설 굿바이 욘더라는 작품을 원작으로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요. 근데 어떠한 원작이라는 게 그 감독을, 창작자를 찾아오는 특별한 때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많은 시간들 안에서 2021년에 아마 이 또 촬영을 들어가기 전에 왜 이 작품이 이준익 감독님을 그렇게 강렬하게 끌어당겼을까요?
때를 찾아온다라는 말이 아주 정확한 것 같아요. 굿바이 욘더라는 원작 소설이 출판된 게 2011년이니까 11년 된 거죠. 11년 전에 그 책이 다가왔습니다. 그걸 영화로 시나리오를 썼었는데 실패했어요.
아, 그때 이미 쓰셨었던 거죠?
네, 썼다가 실패했어요. 그리고 그 이후로 뭐 사도, 동주, 박열, 자살하고 쫙 찍고 다시 돌아왔어요. 그래서 다시 썼어요. 처음부터. 욘더라는 공간, 그리고 죽음을 통해서 삶을 바라보는 우리의 생각, 그런 것이 좀 더 선명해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화를 만나게 됐고, 여기서 관객들과 또 같이 어제 봤습니다. 예.
10년 전에 썼다면 지금과 달라졌을 부분이 또 어떤 부분이 가장 컸을까요?
전혀 달라. 전혀. 왜냐하면 최근에 이제 SF와 관련된 외국 시리즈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보다 앞서서 대한민국 소설 중에 이런 소재가 있었고, 그걸 좀 과감하게 도전하려고 했었으나 제가 뭐 실력도 모자르고 준비가 덜 돼서 잘못 이 소재를 건드려 가지고 오히려 그 소재가 갖고 있는 가치가 훼손될까봐 과감히 덮어버렸다가 한 10년이 지나서 <laughs> 이제 다시 또 소박한 마음으로 다시 꺼내서 관객들과 이렇게 만날 수 있었습니다. 네.